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에 한 종목으로 우리가 주식의 순환매를 이용해서 그리고 차트의 구조에서 늘 반복해서 수익을 주는, 그리고 중소형주들이 세력의 돈이 들어와서 눈에 띄는 장대 양봉들, 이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에 대해서 또 설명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7월 5일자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시장 주도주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서 온디바이스, HBM, 김이나 K푸드, 유리기판, 데이터센터, 전선 이런 애들은 많은 종목들이 하나의 그룹이 형성이 테마가 형성이 되어가지고 시장을 주도하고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이런 애들이 반등 반등하다가 결국 어느 고점 무렵에서부터 깊은 조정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한 40% 근처, 30에서 40% 근처쯤에서 조정을 주다가 강하게 장대 양봉, 즉 중소형주의 대량 거래는 세력의 돈이 들어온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변동성의 구간이고 우리가 반복해서 그 자리를 접근했을 시에 그 눌림목은 계속 수익을 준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7월 5일자에 다룬 내용들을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날아가죠. 엘리어트 파동 1차, 2차, 3차 이렇게 우리 공부 많이 했었잖아요. 자, 올라갈 때 그 짧은 기간도 있지만요. 자, 이렇게 길게 30%에서 40% 크게 조정을 주면은, 자, 이때부터는 이제 좀 밀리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뜬금없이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이 장대 양봉은 다시 눌림을 줬을 때 이 시가와 고가를 선을 연결하고 기다려보면 이 시가를 이탈하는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은 단기적으로 N자 반등으로 세게 튀는 경우가 많아요. 자, 순환매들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는데 <clears throat> HBM주들은 날아가고 있고 아직, 그리고 온디바이스 관련주들은 눌려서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지금 주고 있습니다. 이미 줬던 종목도 있고 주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킨스 전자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온디바이스 관련주예요. 반도체 관련주고요. 짧은 시간에 300%. 이거 강하죠. 네, 하락을 합니다. 자, 하락을 하고 최소 40% 가격의 조정을 줬습니다. 40% 가격의 조정을 주고 난 뒤에, 자, 이 자리가 이탈되고 난 뒤에 처음 저점을 만들었는데 이 저점 무렵 최저가, 고점을 찍고 난 뒤에 조정을 주고 난 뒤에 최저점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았고요. 한 번 더 살짝 밀려가지고 드디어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요. 이게 18점 몇 퍼센트죠? 네, 이게 18.6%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잔잔하게 떨어지다가 드디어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 고가와 그리고 시가를 이렇게 박스를 쳐보면 이 박스의 부분부터는 변동성이 강하게 주면서 이 박스의 시가에 처음 이탈한 캔들에서 종가 매수, 자, 그리고 이 캔들에서 20% 수익은 바로 다음날 이런 자리에 예, 갭 상승이 시작하면서 벌써 26% 수익을 주는데요. 불과 일주일밖에 걸리지 않은 시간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죠. 오늘부터 해가지고 on-device 관련주들이 큰 상승, 그리고 가격의 조정을 주면서 테마군들이 한꺼번에 같이 상승하고 같이 움직이면서 같은 이런 돈이 들어오면서 변동성으로 수익을 주는 자리들 계속해서 쭉 나열해서 매일 한 종목씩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같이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종목들, 테마들 다 모아가지고 이런 테마의 흐름과 그리고 차트 변동성, 그리고 이 변동성을 잘 이용해서 평단가 조절하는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여드리면서 실방 영상을 계속해서 매주 금토일마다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매매를 해보니요, 성공률이 100번 중에 98번이 넘습니다. 자, 그러면 공부해 볼만 합니다. 그죠? 뭐 지나간 차트 가지고 하고 있냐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좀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좀 얼빵한 그 멍청한 이야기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 네, 뭐 어쩔 수 없죠. 그런 분들은 하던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는 돈이 들어온 자리부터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난 2년 동안 제가 매매하면서 계속 수익 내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제 나름 그 긴 경험치를 여러분들한테 공짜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공부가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열심히 한번 집중해 보시면 수익은 계속해서 쌓일 겁니다. 자, 내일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